김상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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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상현.
윤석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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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한민국의 대통령은 윤석열 대통령이십니다. 저는 태어나서 처음으로 대통령을 대통령님이라고 불러봤습니다. 저는 태어나서 처음으로 대통령을 위해서 울어봤습니다. 왜냐하면 진심으로 국민을 위하고 국민의 안녕을 위하여 자신을 희생하는 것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대통령님 보십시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구미에서도 대통령님과 뜻을 함께하고 싸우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이재명이 들어라! 너는 빨리 북한에 돈 보낸 거 재판받고 깜빵을 가라! 재명아! 너 요즘 위험하다며! 깜빵이 더 안전하다! 제 소개를 하겠습니다. 저는 1980년도에 대구에서 태어나고 자랐습니다. 제 아내는 선고은이고요. 세 아이 이완, 이든, 이래 함께 왔습니다. 저는 대구에서 나고 자랐고 저희 아버지가 대구대학교 교수신데요. 안동에서 나고 자라시고 너무 돈이 없어서 공부는 잘하셨는데 돈이 없어서 고등학교 갈 돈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박정희 대통령께서 장학금을 주셨고 고등학교를 가실 수 있었고 대학교 교수가 될 수 있었습니다. 가난해도 대학교 교수를 할 수 있게 박정희 대통령이 그렇게 하셨습니다. 저는 불교 집안에서 태어났습니다. 교회를 욕하고 자랐습니다. 제가 46살인데 35살에 성경이 사실인 걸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공산주의는 원수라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알게 됐습니다. 여러분, 복음 들어보셨습니까? 저 교회 천국 지옥으로 장사해 먹는 놈들인 줄 알았습니다. 근데요, 진짜 천국 지옥이 있습니다.
제가 왜 목숨 걸고 공산주의와 싸우는지 아십니까? 공산주의는 사탄 마귀의 사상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을 못 믿게 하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천국에 못 가게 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이야기 많이 들으셨죠? 끝나고 여기 가서 성경 없는 분들 성경 사서 가세요. 우리 성조기 들고 있죠? 태극기 들고 있죠? 자유민주주의를 위해서 피 터지게 싸우는 나라는 세계에서 두 나라밖에 없습니다. 대한민국과 미국밖에 없습니다. 왠지 아십니까? 교회가 살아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을 믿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성경 믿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창조주 하나님이신 것을 믿고 모두 천국 가십시오. 예수님 안 믿었는데 예수님 믿고 천국 가시고 싶으신 분 손 들어 보십시오. 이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시간이 다 됐는데요. 우리나라에 이 위기가 온 이유는 교회 지도자들이 타락했기 때문입니다. 80%, 90%의 교회가 가짜입니다. 하지만 살아있는 교회만으로도 이렇게 강력합니다. 손현보 목사님 보십시오. 세계로 교회 보십시오. 교회야 일어나라! 윤석열 대통령님, 저희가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감사합니다.